대한민국이 아시아를 넘어 세계에서 손꼽히는 군사 강국이자 방산대국으로 인정받고 있는 모습에 음침하게 질투심을 드러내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지겨운 이웃나라 일본인데요. 과거 한국의 군사력과 한국제 무기를 폄하하며 무시하던 일본은 한국이 군사력 순위에서도 일본을 제치고 일본은 소총 하나 수출하지 못하고 있는데 한국은 K two 전차와 K nine 자주포, KF-i십일과 같은 첨단 무기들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모습을 보며 자존심이 크게 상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개개인의 전투력은 미군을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던 일본 자위대원들이 한국에서 크게 망신을 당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었는데요. 과거 일본 자위대원들이 교류 훈련을 위해 한국 KCTC 훈련장을 방문해 우리 대항군 전갈부대를 상대로 모의 전투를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일반 자위대 병사들이 아닌 사관학교 출신의 위관급 장교들이었죠. 결과는 당연히 일본 자위대의 패배였습니다. 그 미군조차 이기지 못하는 전갈부대가 상대였기에 놀라울 것 없는 결과였지만 문제는 전멸까지 고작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았었다는 것입니다. 일본 자위대의 자존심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이었죠. 당시 훈련을 참관하던 자위대 관계자들은 한국군의 정교한 전술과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 수준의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시에 일본 자위대의 전투력과 훈련 체계가 얼마나 실전과 괴리되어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이기도 했죠. 이렇게 무시하던 한국에 추월당했다는 사실에 자극받은 것인지 최근 일본 정부는 국방비를 대폭 증액하며 자위대의 전반적인 전력 상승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특히 해상 항공전력에 집중 투자해왔던 과거와 달리 이번에는 육상 자위대에 대한 대규모 강화 계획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노후화 문제가 지적되어 왔던 육상 자위대의 장갑차를 신형 장갑차로 교체하고 전차를 추가 생산하는 등 육상 전력을 혁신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그런데 얼마 전 발표된 일본의 신규 장갑차 양산 계획을 보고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분명 과거 육상자위대의 차기 장륜 장갑차 사업에서 핀란드의 파트리아 에이엠브이 장갑차가 최종 승리했다는 소식을 들었었는데 신규 양산에 들어간다는 장갑차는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의 이십사식 장륜 전투 장갑차였기 때문입니다. 육상 사업 당시 핀란드의 파트리아 에이엠더블유가 미쓰비시사의 이십사식, 당시엔 엠에이브이로 불리던 장갑차를 상대로 방호력과 기동력, 정숙성, 편의성 등 모든 면에서 승리를 거두며 최종 낙찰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양측 장갑차의 실기동 테스트를 맡았던 테스트 드라이버가 남긴 후기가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외부에서 위탁 초빙되어 파트라이 에이엠더블유와 미쓰비시 MAV 장갑차를 모두 몰아본 해당 테스트 드라이버는 일본 측 관계자들의 태도가 매우 좋지 못했다고 비판하는 글을 올렸었습니다. 저는 자위대나 정부기관 소속이 아닌 외부에서 초빙된 테스트 드라이버로 이번에 파트리아 에이엠브이와 미쓰비시 엠에이브이를 모두 직접 몰아보고 평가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처음 에이엠브이를 탑승할 때 파트리아 측 관계자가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나는데요. 그는 차량을 부숴도 괜찮으니 마음껏 몰아주세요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기도 했었고 테스트에서 결함이 발견되어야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에이엠브이의 기동성은 솔직히 엠에이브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엔진 소음만 놓고 봐도 에이엠브이는 헤드셋 없이도 조용히 운전할 수 있었지만 엠에이브이는 헤드셋이 없으면 귀가 아플 정도였습니다. 또 승강구 구조나 좌석 조정 기능, 내장 재질에서도 에이엠브이가 훨씬 배려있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엠에이브이는 한참 뒤처진 느낌이었고 확장성 면에서도 에이엠브이가 엠에이브이를 압도했습니다. 그나마 엠에이브이가 유일하게 우위를 보였던 점은 승무원실이 약간 더 넓다는 점과 부품 숫자가 적어서 유지보수가 비교적 용이하다는 정도뿐이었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며 미쓰비시 엔지니어들과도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시종일관 고압적으로 굴었습니다. 태도가 너무 나빠서 단점을 지적해도 나중에 개선이 이루어질지조차 의문이 들 정도로 말이죠. 미쓰비시 관계자들은 국산품이기 때문에 이미 자신들이 이겼다고 믿고 있는 듯했습니다. 이전과는 너무 다른 태도였는데요. 태평양 전쟁 당시 미쓰비시는 개발 중인 항공기에 대한 파일럿들의 불만 사항을 하루 이틀 만에 개선해 시험까지 끝마쳤다는 일화가 있었는데 시대가 너무 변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방호력 평가는 제 소관이 아니었지만 직관적으로 에이엠브이가 훨씬 뛰어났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테스트가 끝난 후 참관하러 온 육상 자위대의 고위 간부와 일대일로 솔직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가 예상했던 쪽이 승리했습니다. 그동안 자위대는 국산 무기를 고집해왔었기에 미쓰비시 중공업 측에서는 당연히 이번에도 자신들이 승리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이례적으로 해외 방산 기업이 승리하게 되면서 파트리아의 도입과 일본 라이센스 생산이 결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오만한 일본 방산 기업이 참교육당한 속 시원한 이야기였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는데요. 파트리아의 발주가 늦어지고 파트리아를 라이센스 생산할 일본 방산기업도 정해지지 않는 등 사업이 지연되다가 장갑차 도입 사업이 다변화되면서 기어코 미쓰비시 사의 장갑차를 도입시켜버린 것입니다. 결국 미쓰비시 임직원들의 오만한 태도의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이죠. 별다른 성능 개선이나 문제점 수정도 없이 그대로 다시 사업에 참여한 이십사식 장갑차는 육상자위대를 위한 다양한 플랫폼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전부터 일본 방위산업의 문제점으로 지적받아왔던 일본 정치권과 방산기업들의 유착관계가 여전하다는 사실이 이번에도 증명된 것입니다. 아무리 자주국방이 중요하다지만 누가 봐도 성능이 훨씬 뒤떨어지는 무기를 도입하며 자국 기업에 일감을 몰아주고 있으니 방위산업의 경쟁력이 붙을 리가 없겠죠. 하지만 일본의 극우 네티즌들은 물론이고 일본 방산업체 관계자들까지도 자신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한국쯤이야 다시 추월해버릴 수 있다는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일본이 평화헌법으로 무기 수출이 막혀있어 투자를 할 수 없었던 것이지 마음먹고 방위산업 육성에 나선 이상 기술력도 부족하고 케이 나인 같은 싸구려 무기나 팔고 있는 한국 따위야 금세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것이 이들의 생각이죠. 하지만 현실이 일본의 생각처럼 녹록할 리 없겠죠. 얼마 전 일본의 저명한 군사 전문가이자 저널리스트인 키요타니 시니치가 이러한 일본 방위 산업의 오만과 폐단을 통렬하게 비판하는 사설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의 유명 군사 전문지 지엔스 디펜스의 일본 특파원 출신의 군사 전문가 키요타니 시니치는 평소 자위대의 문제점을 신랄하게 비판하며 일본 방위성의 국방정책이나 사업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비판하고 지적해온 인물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자신의 블로그에 일본 방위성과 방위산업체가 마치 기생충 같은 공생관계를 구축하고 있다면서 사업이 비즈니스라는 것을 모르는 한 한국을 이길 수 없다고 비판하는 사설을 올렸습니다. 키요타니는 정말 신랄하기 그지없는 문장으로 독설을 퍼부었는데요. 일본 방위산업의 근본적인 문제점은 일본 정부, 방위성, 제조업체들이 방위산업을 하나의 산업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 때문에 세계 시장에서 어떻게 경쟁해야 할지조차 생각하지 않고 있고 방위산업체들은 방위성에 기대 세금을 빨아먹는 기생충으로 안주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해 세금 도둑들이라는 것이다. 언론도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 일본이 세계 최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을 퍼뜨리고 있다. 예를 들어 언론에서는 일본의 국산 제트 엔진 엑스에프 나인원을 세계 최고 수준의 엔진으로 홍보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시제품에 불과하며 실용화는 까마득한 일이다. 이처럼 일본 언론과 정치인들은 근거 없는 자신감에 사로잡혀 제대로 된 산업진흥을 가로막고 있다. 마치 공부를 하나도 안 해놓고 마음만 먹으면 가능하다고 외치는 수험생을 보는 것 같다. 반면 한국은 명확한 방위산업 육성 전략을 가지고 있다. 한국은 군사산업의 성장을 위해 해외 시장에서의 치열한 경쟁을 경험하며 기술 품질, 비용 애프터 서비스를 끊임없이 개선하고 있다. 일본이 여전히 낡은 구조에 안주하는 동안 한국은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 방위산업이 한국처럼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것이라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차라리 방위산업의 국내 조달을 포기하고 해외 제조업체들과 경쟁을 붙여 더 나은 조건으로 조달하는 것이 납세자와 국가 방위를 위해 더 이로울 것이다. 명심하자. 무능한 아군만큼 국방에 해로운 적은 없다. 사실 이러한 일본 방위산업의 문제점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지적받아 오던 것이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내부 경쟁이 없는 환경에 안주하느라 효율성과 혁신을 잃어버린 것이죠. 이는 흔히 공산주의 경제체제에서 볼 수 있는 문제점인데요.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모든 자원이 중앙에서 배분되고 각 기관과 기업은 정해진 목표를 따라야 합니다. 시장의 압력이나 소비자의 선택과 무관하게 운영되기에 경쟁도 없고 생산성과 품질이 자연스럽게 하락하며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늦어지게 되죠. 일본의 방위산업도 정부와 방산업체 간의 밀착한 유착관계 속에서 마치 공산주의 체제처럼 운영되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해외 방산업체들과 경쟁한다 해도 이번 장갑차 사업의 경우처럼 정부에서 노골적으로 편을 들어주고 있으니 발전 의욕이 생길 리가 없겠죠. 반면 한국은 글로벌 시장의 경쟁 속으로 적극적으로 뛰어들며 방위산업을 발전시켜왔습니다. 그 덕분에 K two 전차, K nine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KF-21과 같은 세계적인 무기들을 탄생시킬 수 있었죠.
일본이 스스로를 지나치게 과대평가하며 우물 안에 갇혀있는 동안 한국 방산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의 요구에 발맞추기 위해 멈추지 않고 나아갔고 그 결실은 결과적으로 한국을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일본이 지금의 폐쇄적인 구조를 타파하지 않는 이상 한국과의 격차는 줄어들기는커녕 더욱 크게 벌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시는 나라를 빼앗기는 치욕을 겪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피땀을 흘리셨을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